안녕하세요. 곰믹스프로 8번째 시간입니다. 이번 시간은 다중 텍스트와 이미지의 추가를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시간은 다중 텍스트와 다중 이미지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미디어 소스에서 하나 얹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얹었죠? 네, 이건 지우고요. 자, 여기다가 우리가 지난 시간에 제가 말씀드린 것은 텍스트와 이런 이미지는 하나밖에 못 얻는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때는 이제 설명하기가 복잡해서 아직 말씀을 안 드렸어요. 자, 이게 하나밖에 못 얻는다는 얘기는 이 고급 프로그램들에서는 이 이미지를 가져다 계속 이렇게 얹을 수가 있어요. 얹을 수가 있는데 얘는 이미지 텍스트가 한 칸씩 밖에 없죠. 예. 자, 이 고급 프로그램으로 가면 이런 구별 자체가 없어져 버리고 그냥 다 얹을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이 곰믹스 프로에서는 이렇게 이미지와 텍스트를 넣을 수 있는 칸, 네, 이걸 레이어라고 부르죠. 레이어. 이 레이어가 하나씩 밖에 없어요. 그런데 이거를 하다 보면 글씨를 몇 개를 더 써야 될 경우도 있고, 예, 글씨가 여기 있어야 되고 여기 있어야 되고 이런 경우도 있죠. 자, 그럴 때는 어떻게 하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미지부터 한번 보면요. 자, 구름을 한번 얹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낙엽을 얹을까요? 예, 낙엽을. 자, 낙엽을 이제 이쪽에다 얹고 여기는 또 다른 걸 얹고 싶어요. 일단 낙엽을 하나 얹겠습니다. 됐죠? 자, 얹었어요. 그런데 하다 보니까 여기에다 또 다른 그림을 하나 더 얹고 싶은 거죠. 자, 그럴 경우에 이쪽을 보시면 지금 얹혀진 요게 있잖아요. 그죠? 여기에다가 이미지를 또 추가합니다. 한 번 더 추가를 하고요. 뭐 이런 거죠. 뭐 경축 이런 걸 하나 얹도록 하겠습니다. 경축을 얹고요. 자, 놓으면 어떻게 돼요? 지금 중복돼서 겹쳐 나오죠. 그죠? 예, 그럴 때 위치를 이제 바꿔줘야죠. 요렇게. 자, 이렇게 얹으면 동시에 두 개가 얹어질 수가 있네요. 적용. 여기는 하나만 있지만, 자, 이 이미지 레이어에 또 몇 개가 더 얹혀지게 되는 겁니다. 동시에. 아시겠죠? 예. 이렇게 해서 여러 개를 얹을 수 있어요. 이렇게 해서 계속 얹을 수 있어요. 뭐 이렇게 하나 또 얹고 적용하고, 이번에는 잡고 움직여 볼까요? 마우스를 집어넣으면 십자 화살표 드래그해서 원하는 곳에 갖다 놓으시면 되겠죠. 자, 그렇게 되면 예, 이렇게 나오죠. 그리고 이 각각의 이미지에 수정을 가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